아직도 꽃을 이렇게 피고 있네.
어우, 멋있다.
아직도 이렇게 피어 있어. 아, 아, 좋습니다. 이게 완전 폭포. 아, 어. 자, 여기서 그냥 폭포가 쭉 하고 떨어지고, 완탕, 투탕, 투탕. 어휴, 진짜 내가 떨어지겠는데. 으쌰. 아, 가봅시다. 아, 그러면은, 잘 먹는 버섯부터 해주면, 완전, 아, 이거 뭐, 완전 폭포네. 어. 완전 폭포. 생태계. 야, 신기. 으쌰. 도착 내려나 본데. 아, 역시. 내 땅이 좋긴 좋아. 음. 그냥 뭐, 아. 자, 내려가서 찍습니다.
이거,
이게 송이랍니다, 이게. 그래요? 송이 맞아?
동이요. 와, 야, 왕이요, 왕.
어?
아니, 이렇게 클 수가 없는데.
글쎄, 송이 아닌 것 같은데? 귀여워? <laughs> 이 초보자가 뭐. 아, 여기 이런 데 있어.
야, 어. 우와. 우와. <laughs> 이거 하나,
어쩐지 이쪽, 여기 쪽에서 냄새가, 무슨 냄새가 확 나는데.
이거 하나, 이거, 이거 하나 몇 개.
아,
와, 이거 봐요.
야, 이거 조금만 안 폈을 때 저겠으면.
진짜 크네.
예.
와, 이거 몇 킬로 이거?
아니, 여기 하나밖에 없어?
오백 그램. 아니, 저거에 또 뒤져봐야지. 위로 또.
오씨. 덤비는데, 이제.
내비둬.
응, 알았어. 내비둬.
가만 있어봐, 내비둬봐.
응.
사진 찍게.
어.
됐어. 인증샷 했다. 갈게, 이제.
네. 간다.
내비둬, 가. 그래, 가.
어.
건들지도 마. 개발집이야, 여기는. 개, 나와버려.